포기제 도입. 아, 학점 포기제는 드랍을 얘기하는가요?
아니요.
뭐죠?
드랍 제도는 그러니까 드랍 제도는 수강 신청을 한 달 후까지 가능한 드랍 제도는 저희 학교도 있지만 학점 포기제는 성적을 받은 후에도 제가 이 과목을 이수하지 않은 것으로 남기고 싶은 경우 그것을 학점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C 플러스 이하 성적을 받게 됐을 때 학점을 포기해달라 이거죠.
네. 상대평
그러니까 저 학 성적표에 나타나지 않게 해달라 이겁니까?
네. 상대평가의 장점도 있지만 허점을 이렇게 보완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거는 오늘도 교무위원회에서 많이 논의가 됐는데 지금 현재 에, 과거에 절대평가였죠. 학생이 이제 복학하기 전에는 절대평가를 해보니까 아, 교수님들이 좀 후하게 주셔서 학점이 부풀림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 학교 성적이 요즘 많이 신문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학교 측에서 한 번 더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정말 드리고 싶어요.
우리
저희가 지금 자꾸 인원이 적은 학과다라고 일축하시면서 어느 정도 저희들이 누려야 할 권리들을 자꾸 짓밟고 계시는데, 어, 혹시 총장님 과학관의 약학관, 한 반쪽은 약학관이고 반쪽은 과학관인 그 건물에 혹시 들어와 보신 적 있으신가요?
뭐 다 얘기했어요? 답변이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잠시 여쭤보는 거예요. 혹시 들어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지금까지 단일 건물로서는 최고로 많이 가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네.